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 역할을 하시는 분도 한 분이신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사닥다리 연결해주고 우리와 하나님과 깊은 교제로 나아가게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담대하게 선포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과 믿음의 연륜과 경륜을 통하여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늘 예수 그리스도 앞에 겸손하게 예수의 이름을 부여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앞에 간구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또 하나님의 응답들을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간절히 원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간구하고 기도하고 소원하는 모든 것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으로 내려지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증인들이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